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충팔 엘에스의 충팔입니다. 네, 주말들 잘 보내셨죠? 네, 활기찬 월요일을 위해서 제가 음성의 톤을 좀 올렸, 올렸고요. 어, 금일, 목요일, 아, 금요일 미국장 제가 주말에 브리핑 한번 했듯이 오늘 국내장 좋을 것 같은 예감이 무척 들고요. 일단 한화 시리즈들이 폭락하던 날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래서 오늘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거에 한 표를 던지고요. 씨젠 분위기 좋습니다. 어쨌거나 어쨌거나 오늘 또 빨간불이 영 점 몇 프로라도 켜진다면 계속 양봉 행진. 분위기 좋습니다. 분위기 좋고, 어, 일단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주말 동안에는 별 일이 없었습니다만은 세계 정, 어, 전국은, 세계의 전국은 상당히 지금 급박하게 움직인다. 급박하게 움직이고, 아, 전쟁 및 방산, 네, 방산에 엄청난 지금 그 염려를 하고 있다. 염려를 하고 있다. 경제적인 문제, 관세 전쟁도 전쟁의 일종입니다. 네, 그래서 방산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다. 그래서 한화오션은 뭐? 항상. 자, 여기에 오스탈이라는, 오스탈이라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오스탈이라는 군함 회사입니다. 군함을 만드는 회사를 전격적으로 인수를 하게 되면 한화오션에 엄청난 시너지가 밀려 들어옵니다. 그러면 뭐? 한화오션은 우리가 말했던 십만 원 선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라는 거에 한 표를 드립니다. 자, 직접적으로 한화오션이, 한화오션이 유상증자한 거 아니죠, 여러분. 아닙니다. 득입니다. 그렇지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유상증자의 팔천억에서 구천억을 오스탈이라는 군함을 만든 회사를 지분을 인수하기 위해서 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대주주로 등극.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군함의 수주가 더 들어옵니다. 더 들어오는 순간 어떻게 된다? 한화오션의 실적은 같이 올라간다. 이게 오늘 이충훈의 팩트입니다. 팩트고 자신이 그만큼 있기 때문에 충팔이의 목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한화오션을 들고 여러, 계시는 여러분 승리자가 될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승리자가 될 것이고요. 네. 어, 너무 흥분했습니까? <laughs> 이런 것도 한 번씩 좀 있어줘야 남자들이라는 게 뭐 있겠습니까? 또 화이팅 넘치고 또 그리고 또 저를 보는 남녀노소 여러분들께서 더 힘을 얻으시라고, 처지지 마시라고, 전쟁터, 매일 우리는 전쟁터에 나갑니다. 저도 오늘 전쟁터에 나갑니다. 사무실에 전쟁터입니다. 거기서 이겨서 이겨서 돌아와야 또 월급을 받고 손님을 맞이해서 장사를 하는 겁니다. 아무쪼록 제 구독자 여러분, 그 누구도 힘 빠지지 마시고 지는 싸움 하지 마시고 이기는 싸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충팔이었어요. 충팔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